수어습관 문혁입니다. 네, 오늘 함께 배울 단어는 가족입니다. 네, 오늘부터 이제 조금 수화의 약간의 법칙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문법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수화와 관련된 어디서 무엇을 사용하고 어떤 형식으로 사용한다라는 것들을 조금 이제 포함해서 함께 몇 시간 동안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가족에 대해서 배울 텐데요. 가족에 누가 있나요? 아버지, 어머니. <laughs> 그렇죠? 네. 그래서 오늘 배울 수 있는 단어들은 시간이 되는 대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아버지, 어머니 위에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있잖아요. 할아버지, 할머니는 이마에 썼습니다. 어른들이니까, 그쵸? 네. 아버지, 어머니는 조금 밑에서. 그래서 코와 입 있는 데서, 그리고 아들, 딸은 더 밑에서. 네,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요. 네. 할아버지, 할머니는 우선 이렇게 합니다. 자, 할아버지, 할머니 하기 전에 아버지, 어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아들, 딸. 결국엔 뭐로 나누냐면 남자와 여자로 나뉘죠. 그래서 여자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인데 이렇게 하시면은 안 되고요. 예, 이렇게 쓰지, 뭐 쓸 수도 있지만, 예, 정식 수화는 아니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써주시면 여자, 이렇게 쓰면 남자. 그래서 저희가 정식으로 쓸 때는 이렇게 쓰고 남자, 여자, 남자, 여자. 예, 그래서 엄지, 새끼손가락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네, 잘하면 좋겠죠. 네, 그리고 새끼손가락으로 여자를 할 때는 엄지를 숨겨 주시거나 꽉 잡은 모양을 잘 보여주셔야 돼요. 그래서 엄지가 이렇게 되면, 예, 이게 남자인지 여자인지 헷갈리지는 않겠지만, 네, <laughs> 약간 의미상은 조금 약간 이상해지는 거죠. 자, 어찌됐건요. 자, 아버지는 이렇게 합니다. 팔자주름에 수염이 났다고 생각하시고요. 검지로 엄지를 피셔도 되고 접으셔도 되고요. 검지를 갖다가 팔자주름을 이렇게 수염이 났다고 생각하시고 수염을 이렇게 한번 그어주시고 남자. 어머니는요, 수염이 없지만 아버지랑 같은 동급으로 쳐서 어머니. 예. 아버지, 어머니, 아버지, 어머니. 오른손으로 합니까? 왼손으로 합니까? 이젠 그만 물어보셔도 되지 않겠습니까? 네. 바쁜 손이 먼저 나가야 합니다. 네. 그래서 수화에는 오른손, 왼손이 거의 없고요. 네. 그냥 우리 습관상, 내 습관상, 나는 오른손잡이야. 그래서 오른손을 많이 쓰고, 왼손잡이야. 그래서 왼손을 많이 쓸 뿐이지, 네. 오른손을 쓰시던 왼손을 쓰시던 이래야 될 거 아니에요. 아버지가 계시고 어머니가 계신데 누가 더 좋아? 뭐 이렇게. 예. 근데 아버지가 계시고 어머니가 계시고 누가 더 좋아? 이렇게 쓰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렇죠? 아버지, 어머니, 네. 아버지, 어머니 뭐 상관없습니다. 자, 아버지 되셨죠? 그럼 여기 찍어도 됩니까? 그렇죠. 네, 아버지, 아버지, 어머니, 어머니. 뭐 두 손 다 잘하셔야 합니다. 자, 아버지. 그냥 편한 손으로 먼저 익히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아버지, 아버지, 어머니, 어머니.
앞뒤 간격을 요 정도는 띄워 주셔야 돼요. 아버지. 네. 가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인데 아버지, 어머니, 그 다음에 뭐 할 건지. <laughs> 네. 근데 아버지, 어머니, 아버지, 어머니 이렇게 쓰시고 그 다음에 뭐 아버지와 어머니와 뭐 쇼핑센터를 갔다, 뭐 밥을 먹었다, 뭐 하실 거면 앞으로 내어주시는 게 되겠죠. 저분 누구야? 우리 아버지. 그냥 한번 옆으로 뺄 수는 있지만 정식으로는, 네, 정석, 정식, 뭐 운동할 때도 이제 폼이 있잖아요. 예, 폼이 있는 것처럼, 예, 수화할 때도 발음 폼이 우선은 기본 폼은 있다라는 거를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아버지, 어머니, 할아버지, 할머니는 어떻게 할까요? 여기서 주름만 합니다. 네, 그래서 요 손가락들이 주름이라 생각하시고 할아버지, 할머니 이렇게 썼는데 보세요. 할아버지, 할머니 이렇게 썼는데 보통은 바쁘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할아버지, 할머니 이렇게 씁니다. 근데 이거 손을 빨리빨리 접으셔야지, 손을 안 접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내리거나 뭐 그냥 이렇게 하고 끝나면 다른 수화가 될 수가 있거든요. 비슷한 수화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유념을 해 주셔야 되고요. 하실 거면 할아버지 확실하게 마무리까지 할머니. 수화는 빨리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확하게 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걸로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들, 딸은 나중에 다음에 한번 배워보도록 하죠. 자, 오늘은 가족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